이때부터였을까요? 제 정신이 나가기 시작했던 게.
정거장에 별빛이 쏟아지네.
카메라 준비됐어요?
찾는
자, 가볼게요. 카메라 쭉 들어올게요.
꿈자는 불타오르고 갑자기 감정이 격해지는.
자.
힘차게 불러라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악어떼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걸이고 보이고 다 crush crush 하겠죠. Young and rich, pretty, handsome, girl and boy and man and woman. 아휴, crush crush. 만족. 지금 우리 혜선 씨가 정성스럽게 찍어준 모니터 사진을 지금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마음에 안 든다.
어제 사진을 많이 건졌죠, 제가. 지금 당장 인스타에 올리고 싶은데 뮤비 공개될 때까지 못 올리니까 답답한 마음입니다. 대기실에서는 보통 빵을 먹는다든지 다른 스태프들이 수다 떠는 걸 엿듣는다든지 <laughs> 그러면서 참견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엿들었던 얘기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게 뭐예요?
오늘은 주희 언니의 출산기를 들었어요. <laughs> 주희 언니의 출산기를 아주 귀 기울여 들었는데 주희 언니는 산통까지 포함해가지고 4시간 만에 지우를 낳았다고 합니다. 지우를 낳기 몇 분 전까지 혜선이랑 카톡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침대에 누워서 나 지금 이제 낳는다 이러면서.
멜론 뮤직 어워드랑 서울 콘서트.
근데 낳고 나서 되게 아팠대요. 영혼이 돌아왔어요. <laughs> 낳고 나서 그 다음에 많이 아팠대요. 지우가.